네, 안녕하십니까, 김박사입니다. 네, 오늘 저녁 메뉴네요. 네, 그동안 그 사진만 이렇게 올려놓고 그랬더니 과연 뭐 어떤 맛인지 또 궁금하다 뭐 이런 문의들이 좀 있어서 제가 짧게 쇼츠로 예, 이렇게 음식 관련된 걸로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밥은 저희가 그냥 흔히 먹는 흰 쌀밥이고요. 예, 그리고 예, 야채로 토마토 네, 들어와 있고, 예, 그 다음에 예, 요건 좀 특이하죠. 완두콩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어, 야채를 좀 섞었습니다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약간 맛이 좀 시큼하기도 하고요. 마늘이랑 콩이랑 좀 들어가서 약간 매콤하면서도 네, 약간 담백한, 콩이 있어서 좀 담백한 그런 맛이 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버섯이랑 목이버섯, 그 다음에 이렇게 피망 같은 거랑 예, 고기랑 좀 들어있는데요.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약간 간장 양념이 돼 있으면서 좀 짭조름한 게 예, 약간 끝에는 좀 달짝지근하면서 좀 버섯의 향긋함도 느껴지는 그런 맛입니다. 한국에 있을 때도 좀 종종 먹었는데 여기 이제 완두콩이에요. 완두콩 껍질이랑 당근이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네, 제가 좋아하는 맛인데 약간 간장이랑 소금을 좀 섞어가지고 짭조름한 그런 맛이 납니다. 식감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감자랑 돼지고기랑 이렇게 섞은 것 같은데요. 한번 맛보겠습니다. 음, 돼지고기에다가 감자 양념이 돼가지고 좀 짭조름하게 그렇게 된 맛입니다. 그 다음에는 예, 이거 꼭 거의 도가니탕 느낌인데요. 예, 이렇게 되어 있고 내부에 국물이 있는 그런 겁니다. 그 안에 이렇게 다시마인가요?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고기 자체는 도가니탕 그런 약간 느낌이고요. 대신 국물에 약간 깊은 맛은 없이 좀 가볍게 짭짤한 맛이었습니다. 네, 오늘 저녁 식사였습니다.